이재명 대통령 취임과 함께 출범한 삼 대 특검의 수사망이 빠르게 윤석열 전 대통령 부부를 향해 좁혀오고 있습니다. 윤 전 대통령은 재구속된 지 하루 만에 자택까지 압수수색을 당하며 사면촉에 몰린 모습입니다. 내란 특검팀은 십 일 새벽 증거인멸 우려를 이유로 윤 전 대통령의 구속영장을 발부받아 재구속에 성공했습니다. 그리고 오늘 윤 전 대통령이 첫 특검 조사에 불응한 가운데 채해병 순직 특검팀은 서초동 아크로비스타 자택을 전격 압수수색했죠. 압수수색 당시 자택에는 김건희 여사만이 홀로 있었던 것으로 전해졌습니다. 내란 특검은 비공개 출석 요청도 불허하며 윤 전 대통령을 포토라인에 세우고 두 차례 조사 끝에 구속영장을 청구하는 등 속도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. 김건희 여사 사건을 수사 중인 민중기 특검팀도 김 여사를 향한 수사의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. 최근 김 여사의 집사로 지목된 김예성 씨에 대한 압수수색 영장은 기각됐지만 이제는 천공의 대통령실 이전 개입 의혹까지 이첩받아 수사 중입니다. 이 의혹은 이천이십이 년 사월 천공이 윤 전 대통령 관저 선정 과정에 개입해 육군 참모총장 공관 등을 다녀갔다는 내용입니다. 경찰은 사실과 다르다고 결론 내렸지만 특검은 별도로 공무상 비밀 누설 및 군사기밀보호법 위반 혐의에 대해 수사할 전망입니다. 삼 대 특검의 전방위적 수사가 본격화되면서 윤석열 전 대통령 부부의 정치적 운명에 중대한 전환점이 다가오고 있습니다. 앞으로의 결과가 어떻게 나올지 전 국민의 이목이 집중되고 있습니다. 지금까지 뉴스핫컷이었습니다. 오늘도 유익한 하루 보내시고 더 빠르고 정확한 시사 분석을 원하신다면 뉴스핫컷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을 꼭 해주세요.